그걸 독점을 완화하는 방법은 뭐예요?
예. 그래서 평가위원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추가로 뭐 도매법인 허가를 내주든지. 근데 거기 문제는 공간이 없죠 또.
예. 예, 그렇습니다.
공간을 나눠 갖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예 평가위원회에서 평가를 해서 퇴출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아예 그냥 퇴출을 바꾸는 거를 난리 나겠네요.
예, 예, 예. 네. 예, 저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저희가 농안법에 이걸 할 수 있는 조항이 있고요.
근데 그걸 해야죠.
그리고 생산자와 소비자 네, 네.
그게 남산 케이블카 비슷한 거예요. 한번 허가받으면 죽을 때까지.
네. 예.
아니 안 죽지 참 이 법인은.
<laughs> 예. 그래서 경쟁 체제를 좀 도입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 부분도 연구를 좀 해야죠. 그것도 하나의 지금 어쩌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농산물 가격 불안정 또는 유통 비용 올라가는 원인 중에 하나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강서 도매시장이 하고 있는 시장 도매인 제도가 이 도매법인의 독점 문제를 좀 해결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시장 도매인제. 예.